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이엘 삼 번부터 칠 번까지 해볼 건데요. 이제 양손이 시작돼요. 긴장하지 마시고 저를 잘 따라오세요.
바이엘 삼 번을 볼게요. 이번에는 양손이 같이 시작되고 그리고 또 도돌이표도 보이네요. 자, 양손을 치기 전에 한 손씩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오른손 먼저 보면 높은 도에서부터 온음표로 칸, 줄, 칸, 줄, 칸 이렇게 차례가기를 하고 있네요. 도레미파솔까지 가고 솔에서부터 다시 레까지 내려오고 도돌이표를 한 뒤에 다시 한번 반복하고 도까지 집으로 오네요. 왼손을 보면 가운데 도에서부터 똑같이 오른손과 계이름을 같이 하고 있네요. 네, 옥타브로 연주를 할 수 있겠네요. 바이엘 사 번을 보면 자, 이제 솔까지 차례 가기를 하는 건 똑같고 그리고 도돌이표가 있네요. 그리고 이분음표로 바뀌었죠. 그런데 사 번은 건너뛰기 한 부분이 더 있어요. 네, 건너뛰기 주의하시고 이 분 쉼표 두 박 쉬고 그리고 온쉼표까지 쉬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이엘 오 번은 점 이 분음표 세 박, 사 분음표 한 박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네, 한 박에서 빨리 지나가는 연습을 할 수 있어요. 똑같이 오른손 왼손 솔까지 올라가고 그, 그리고 뒤에는 건너뛰기 되어 있네요. 바이엘 육 번 사분의 삼 박자 앞부분이 긴 두 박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셋째 박이 한 박. 그래서 오 번과 비슷하지만 앞부분에서 두 박하고 한 박, 두 박, 한 박 이렇게 조금 더 빨라진 느낌이에요. 템포는 같은데 어, 음악의 흐름이 조금 더 짧아진 느낌이죠. 이것도 오른손과 왼손이 도레미파솔 또 같이 올라갔다가 솔파미레도 같이 내려오고 마지막은 솔, 도 하고 오 도 간격으로 연습할 수 있겠네요. 바이엘 칠 번은 사 분음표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템포는 같지만 음악의 흐름이 조금 더 빨라진 느낌이에요. 네, 쉬지 못하죠. 자, 칠 번은 그리고 마지막 마디 전 보면 일곱 마디에서 오른손에서 쉼표가 나와요. 이 쉼표가 나올 때 왼손은 또 연주를 하거든요. 헷갈리지 않도록 건반 위에서 연습을 해볼까요?
잘 안 될 때는 건반 뚜껑 위에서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은 음을 많이 생각하다 보면은 손가락 번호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건반 위에서 음 없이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
바이엘 삼 번 양손으로 하는 곡인데 오른손 먼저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! 도돌이표. 왼손 해볼게요. 왼손은 가운데 도. 하나, 둘, 시작. 도돌이표. 바이엘 삼 번 양손입니다. 하나, 둘, 시작. 도돌이표.
바이엘 사 번 메트로놈 백으로 해볼게요. 삼 번보다 빨라졌어요. 오른손 먼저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! 도돌이표. 왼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! 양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! 오 번 해볼게요. 오 번 왼손부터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! 오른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!
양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바이엘 육 번 오른손 해볼게요. 하나, 시작. 왼손 해볼게요. 하나, 시작. 양손 해볼게요. 하나, 시작. 오른손 칠 번 오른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왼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
양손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바이엘 삼 번입니다. 하나, 둘, 시작. 도돌이표. 바이엘 사 번 메트로놈 백에 맞춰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. 도돌이표. 바이엘 오 번. 하나, 둘, 시작. 바이엘 육 번.
하나, 시작. 바이엘 칠 번. 하나, 둘, 시작. 잘하셨습니다.
바이엘 삼 번부터 칠 번까지 해봤는데요. 양손이라 조금 어려웠죠? 그래도 열심히 하면 양손이 따로 가는 게, 어, 익숙해져요. 네, 운동신경이에요. 이것도 하다 보면 이제 생각하지 않고 손이 재빠르게 움직여져요.